네.
논평을 찾아놨거든요. 제가 텔방에 올릴게요.
이렇게 해서 좀 노는 거지 뭐. 그죠?
예.
좀 쉽시다. 아유, 짐좀 날라서 힘들어. <laughs> 아니, 사람들 이렇게 아, 참, 참석을 안 해.
네.
씨.
예? 아, 이렇게 앉아서 해도 되겠어요?
예, 앉아서 해도 돼요.
미인님 같이.
지금 찍고 있어요?
아니요, 지금은 아- 잠시만요.
네, 우리 집으로 와서 내려가 하고 싶은 거
논평, 저희 안녕하세요, 대전녹색당이에요.
정당연설에, 정당연설 문화제를 하겠다는 거예요.
작은 음악회, 작은 음악회.
아니, <laughs> 아니, 왜 그러세요?
<laughs> 작은 음악회.
여기 작은 나 이거 발언하기 싫어갖고 노래한다고 했는데 왜 자꾸.
네. 근데 저도 사실 발언을 생각 안 해왔어요.
발언을 우리가 할게.
논평 읽으려고 논평을 하- 아 그러면 하세요.
논평하고 나 발언하고.
저 논평 읽을게요.
여기가 어디 무슨 공원이죠?
지금 찍히고 있어요?
찍히고 있어요.
예.
여기가 무슨 공원이에요?
잠시 여기 서대전공원 잠시만요. 예, 찍히고 있어요.
우리가 잘해야 돼.
네.
아, 아.
아, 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아, 공원에서 운동하고 계시는 대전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 다르다.
네, 저희는 대전 녹색당에서 나온 어, 녹색당원입니다. 아, 네, 녹색당을 잘 알고 계시나요? 아, 이번 사일오 네, 선거 때, 네,
이십삼 번.
아, 근데 이거 얘기하면 안 되지 않아요?
<laughs> 이, 네, 네.
아, 그래?
아, 네, 녹색당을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걸 자를게.
아, 녹색당에는 어, 당가가 있는데요. 어, 한 번도 못 들어보신 우리 대전 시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녹색 당가를 한 곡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하시면서 네, 한번 귀 기울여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나?
온 세상이다 온 마음이다 행복하고 소박하게 살 수 있는 길, 꿈 같은 나날들 한가득 설레임, 함께 웃고 함께 기쁜 녹색의 가치, 녹색 땅이야 행복은 모두의 길은 Gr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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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en, 굽이 굽이 굽이치는 생명의 숨결. Gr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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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en, 희망의 길 행복의 길 함께 사는 길, 환하게 기쁘게 풍요롭게. 농부가 되자 나무가 되자 새가 되고 벌이 되고 바람이 되자 새싹이 돋는다. 새로운 싹이 시작이다. 진정한 새 출발점이다. 녹색 땅이야 행복은 모두의 길은. Gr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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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en, 굽이 굽이 굽이치는 생명의 숨결. Gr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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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en, 희망의 길 행복의 길 함께 사는 길, 환하게 기쁘게 풍요롭게. 네, 여러분 마쳤네요.
한 곡
<laughs>
한 곡 더, 한 곡 더.
더, 다른 노래 한 곡 더. 아무거나 자유곡, 자유곡. 시민 여러분.
아, 네. 한 곡 더를 외치시는 여러 같은 성원에 힘입어 <laughs> 한 곡을 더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여기 지금 삼월 이십구일 맞나요? 이십구일? 네, 이 시간에 여기서 또 저희가 만났다는 것도 엄청난 큰, 크나큰 인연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래서 이선희의 인연, 네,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곡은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약속해요. 이 순간이 다 지나도 다시 보게 되는 그날, 모든 걸 버리고 그대 곁에 서서 남은 길을 가리란 걸. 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 다시 올 수 있을까요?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 닦아 비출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오, 잘했어요.
짱이다.
저기, 저기 뭐, 설명서부터 해야죠.
발언 이제 아니 저는 녹색당.
심상정, 심상정 당인가?
아니요, 거긴 정의당이고 여기 이제 녹색당 환경 생태.
권이나 당입니다.
네.
대표가 누구예요?
지금 당대표요? 아, 지금은 공석이에요. 공석이요. <laughs> 하승수님이라고 하고 하고 신재님하고.
이십삼 번입니다.
아이고.
아, 하나 더 했으면 안 좋을 것 같아요.
주, 준이님 발언해주시면 안 되죠. 발언. 제가 발언을 안
제가 저기가 없어가지고 내용이.
논평 드릴게요.
네, 눈, 논평이라도, 뭐래도 대충 내용이라도 줘야 돼요.
기후위기에 대해
이게 잘 몰라요.
저도 느낌은 아는데 말로 하려면
예, 안녕하세요.
이거 이거 아, 네, 하고 하고.
예, 안녕하세요. 어, 시민공원에서 어, 휴식을 취하시면서 어, 여가를 즐기시는 대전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대전 녹색당 당원들입니다. 아, 지금 정당 연설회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의 정당 연설회 주제는 기후위기입니다. 아, 지금 아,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산업들이 중단되고 많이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원인들이 과연 어디서 시작됐는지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무분별하게 개발을 하고 에너지를 낭비하고 환경을 오염시키고 이러다 보니까 기후가 점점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하다 보니까 온난화가 된 거예요. 나, 올해, 올해 저희도 깜짝 놀란 게 대전에서 눈을 한 번도 구경한 적이 없습니다. 이만큼 우리가 어렸을 때는 논에서 썰매도 타고 어, 어, 스케이트도 타고 그랬는데 올해는 눈싸움 한 번도 못하고 이런 것들이 다 온난화로 시작됐는데 어, 이 온난화가 얼마나 위험하냐면요, 북극에 있는 그런 눈들이, 빙산들이 다 녹아가지고 어, 모든 거기에 있는 생명체들이 지금 먹을 것도 없고, 그래서 북극곰들은 서로 잡아먹고 있다고 그렇게 합니다. 그 눈 속에 쌓여있었던 그런 어, 만 년, 이만 년, 몇억 년 된 바이러스가 다시 나와가지고 그런, 그런 바이러스들이 다시 우리 인간들을 공격하고 있는 게 코로나 바이러스도 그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녹색당에서는 그린 뉴딜 정책을 지금 제일의 선거 공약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 정말 우리가 따뜻한 햇볕만 잘 활용해도 오염 없는 깨끗한 에너지를 쓰고 있는데, 대전에서는 그 무시무시한 핵, 핵을 개발하면서 많은 생명에 지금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어, 대전 원자력 연구소에서 지금 핵 물질이 지금 관병 저, 그 세슘이라든가 이런 그 어떤 그런 많은 우라늄 같은 방사능 물질들을 하천에다 지금 방류해가지고 지금 그 원자력 연구소 그 원장님들이 나와가지고 사과하고 지금 처리를 어떻게 할지 시장하고 고민하고 시민들하고 같이 그 고민해서 한다고 하는데, 일이 터지고 나서 고민하고 연구하는 거는 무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방사능 같은 경우는 한번 오염이 되면은 어, 정말 대대로 그게 유전 물질이 이렇게 대대로 유전돼 가지고 어, 기형아도 낳고 있고 그렇게 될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 녹색당에서는 아주 청정한 그린 에너지를 사용을 하자, 그런 걸 많이 개발하자는 게 저희 대전 녹색당이 가장 주장하는 그러한 어, 선거 정책 중에 하나입니다. 어, 너무 크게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처음, 첫째로는 우리가 지금 자동차들이 많이 있어요. 자동차들은 지금 뭐냐면 경유라든가 휘발유 이런 거를 많이 쓰게 되는데요. 이거는 많은 그런 이산화탄소를 배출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테슬라라는 전기자동차가 획기적인 그런 세계적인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어, 우리나라도 이러한 친환경 자동차들을 많이 개발을 해야 되고요. 우리가 시민 여러분들께서 할 수 있는 거는 뭐 커다란 것보다도 일단은 걷기 운동을 통해서 건강도 지키고 어떤 이산화탄소도 배출도 줄이는 걷기를 생활화하는 거, 오 분 십 분 걷는 거는 아주 그냥 걷는 것. 어, 차 갖고 가시는 분들은 뭐 오 분 십 분 걷는 것도 이렇게 귀찮아 하시는데요. 걷기를 많이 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어, 대전에서는 타슈라는 게 있습니다. 타슈. 어, 자전거를 이용하면은, 자전거를 이용하면 오백 원만 내면 하루 종일 이렇게 탈 수가 있습니다. 어, 대전시 정책 중에 하나 잘하는 거라고 저희 생각이 되는데요. 타슈를 이용하고, 어, 자전거를 많이 이용하면은 우리가 환경을 오염하지 않고 어, 이렇게 우리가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자가용을 이용하는 것보다는 버스라든지 어, 그 다음에 지하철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용하면서 이 공공, 어, 교통수단을 많이 이용하면은 우리가 에너지도 어, 절약하면서 비용도 절약하면서 환경도, 어, 이렇게 지킬 수 있는 그런 좋은 교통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집에서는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은 그거죠. 우리가, 어, 많은 부분 석유에서 나온 플라스틱 제품들, 일회용 제품들을 줄이면은 어, 지구가 그만큼 깨끗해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도시 생활을 하다 보면은 모든 것들이 포장되다 보니까, 어, 쓰레기들이 너무 많이 이렇게 배출이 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그런 쓰레기를 최대한 줄이고, 어, 줄이고 또 쓰레기들이 이미 나온 거는 재활용할 수 있게끔 철저히 분리수거를 해서, 어, 이 지구가 깨끗하게 유지되고 우리만 사는 거 아니고 우리 후손들 또, 어, 백 년 뒤, 이백 년 뒤, 어, 만 년 뒤까지 후손, 후손 대대로 이 지구가, 어, 이렇게 존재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금 그대로 방치되면은, 방치하면은 팔 년 안에, 팔 년 안에 인구가, 인간들이 살 수 없는 그런 멸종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환경을 지키는 것은 이제 필수적인 상황이고 나 하나만 안 하면 되겠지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어, 환경을 지키고 이 기후위기를 올바르게 해결하고 이런 것들이 우리 시민분들의 노력은 많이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정치권들은 지금 정치권들이 하는 거 보면은 자기의 이권들만 챙기려고 서로 개발이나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진짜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정, 정치인들에게도 이번에 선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기후위기에 찬성하는 그런 후보들을 적극 찍어주셔가지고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 지구가 아주 진짜 초록 녹색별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그런, 어, 그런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은 대전녹색당 당원의 발언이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도 대전녹색당 당원입니다. 저희 논평 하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어, 기후위기에는 녹색당이지. 스웨덴, 핀란드선 녹색당 집권. 한국서도 기후위기 막을 녹색당을 국회로. 전 세계 백여 개국에 녹색당이 있다. 아프리카 남쪽 마다가스카르부터 쭉 올라가 모로코, 지중해를 건너 포르투갈에서부터 핀란드까지 동유럽을 타고 내려와 이라크까지 시작해 동쪽으로 일본 찍고 태평양 건너 캐나다까지, 그리고 다시 세상의 끝이라 불리는 우수아이아가 있는 아르헨티나까지 우리는 모두 생태적 지혜와 사회정의, 참여민주주의, 비폭력 평화, 지속가능성, 다양성 옹호의 가치가 지켜지는 세상을 꿈꾸며 오늘과 내일을 건 싸움을 하고 있다.
전 세계에서 녹색당이 활약하고 있다. 이제 대한, 대한민국 국회에도 녹색당이 필요하다. 한국 녹색당 비례대표 후보자들은 전 세계 녹색당의 지지와 성원을 바탕으로 이십일 대 국회를 기후국회로 만들겠다는 각오를 다진다. 이제는 나만 잘한다고 괜찮은 시대가 아니다. 우리가 다 함께 움직여야 가능한 일들이 계속 늘어난다. 기후위기가 그러하고 코로나십구가 그러하다. 녹색당은 이미 함께 움직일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가 형성되어 있는 유일한 정당이다. 그리고 각자의 나라에서 심은 녹색 씨앗은 속도는 다를지라도 분명히 계속 성장하고 있다. 작년 유럽 의회 선거 지지율 사 위 핀란드와 스웨덴에서는 녹색당이 집권하고 있다. 연합 형태지만 양국 모두 삼, 삼, 세네 명의 장관이 녹색당 출신이다. 독일과 네덜란드, 덴마크, 아일랜드 등 다수의 유럽 국가에서 녹색당의 정당 지지율은 칠 퍼센트를 넘겼고 원내 정당으로서의 입지를 확대하고 있다. 지난해 유럽의회 선거에서 녹색당의 정당 지지율은 가장 높게는 이십 점 오 퍼센트까지 나왔고 유럽 전역에서는 십일 점 칠 퍼센트로 네 번째로 높았다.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에서도 약진. 호주에서는 작년 연방 총선을 기점으로 녹색당이 세 번째로 많은 지지를 받는 정당이 되었다. 아름다운 호빗의 나라 뉴질랜드에서도 여덟 명의 의원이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작년에 치러진 총선에선 캐나다 내 녹색당의 지지율 역시 지난 선거 대비 삼 퍼센트 이상 상승해 추가로 이석을 확보하는 쾌거를 이뤘다. 전 세계에 분명하게 녹색 정치 바람이 불고 있다. 주요 정책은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그린 뉴딜. 세계 녹색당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제시하는 정책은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그린 뉴딜 정책이다. 유럽 의회에서 유럽 녹색당은 이천삼십 년까지 탈석탄과 더불어 화석연료의 사용 중단 빠른 시일 내에 달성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를 실행하려면 화석연료에 대한 민간과 공적 투자를 철회해야 하고 그린 뉴딜 정책을 통해 녹색경제 투자에 집중해야 한다. 그린 뉴딜로 양질의 일자리와 지속가능성, 사회적 포용, 위기에 대한 회복 탄력성을 높이겠다는 것이다. 이외에도 재활용 불가능한 플리스, 플라스틱에 대한 세금 부과, 사용금지 조치, 전체 바다 이십 퍼센트에 대한 해양, 해양보호구역 설정, 자동차와 비행기 대신 기차로 이동수단 대체 등을 약속했다. 호주 녹색당은 재생가능 에너지 경제를 제안했다. 세계 석탄 수출 일 위 국가인 만큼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의 전환과 어, 십팔만 개 일자리 창출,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석탄산업 종사자와 지역사회 지원 제공, 대중교통과 전기차 인프라 구축, 채광기업으로부터 정치자금 후원 중단을 옹호하고 있다. 한국녹색당 역시 이십일 대 총선 일 호 공약으로 그린 뉴딜을 내걸었다. 녹색당은 기후위기 비상체제로 국정목표 전환, 사회적 안전망을 강화하고 불평등을 줄이는 정의로운 전환, 탈탄소 순환경제산업 전환을 제안했다. 대표 정책으로는 이천오십 배출제로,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 오십 퍼센트 감축, 기후위기 대응 기본법 제정, 지역 기반 공동체 에너지 전환, 전환기 기본소득과 고용전환 지원, 이천이십오 년 전기버스 백 퍼센트 전환, 이천이십팔 년 내연기관 차량 생산 판매 금지, 재사용 인프라 구축, 남북 재생에너지 협력이 포함되어 있다. 세계 녹색당의 기후위기 대응의 방향성은 거의 일치한다. 백 퍼센트 재생가능 에너지 사회로 전환하되 전환 과정에서 영향을 받을 화석연료 기반 산업 종사자와 지역사회를 적극 지원하는 것이다. 안전하고 깨끗한 대중교통을 확대하고 차량과 항공에 대한 의존도를 줄인다. 대기와 해양, 육지의 오염을 줄이고 생물 다양성을 보전한다. 눈에 보이지 않는 돈의 흐름을 주시하여 녹색 전환에 자금이 흘러 들어갈 수 있도록 한다. 궁극적으로는 지구적 차원의 기후위기를 막고 국가 차원에서는 인간만 아니라 모든 생명의 삶을 개선하는 것이 목표이다. 녹색당은 오늘도 뒤집고 내일로 간다. 이십일 대 총선 한국에서도 기후위기 막을 녹색당을 국회로. 감사합니다. 오!
그 하나 읽으실래요?
노래 하나 더 하죠.
노래 한 곡 하시죠. 노래?
네.
노래 하세요.
아, 네, 여러분들, 어, 네, 요즘에 트로트가 굉장히 인-, 인기인데요. 그래서 제가 트로트 <laughs> 한 곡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장윤정의 어머나, 네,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안 돼요, 왜 이래요, 묻지 말아요. 더 이상 내게 이러시면 안 돼요. 오늘 처음 만난 당신이지만 내 사랑인걸요. 헤어지면 남이 되어 모른 척 하겠지만 좋아해요, 사랑해요. 거짓말처럼 당신을 사랑해요. 소설 속에, 영화 속에 멋진 주인공은 아니지만 괜찮아요. 말해봐요. 당신 위해서라면 다 줄게요. 빰빠라밤빰빰.
빰.
네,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한국어, 한국어, 한국어.
한 곡 더 하래. <laughs>
아, 뭐, 논평, 논평이나 하나 더 읽을까요?
그래요? 예.
그, 기후, 기후위기 그거 발표하고. 준희님 읽으실래요?
아니, 아니. 저 눈이 잘 안 보여. 나, 나이 먹으면 눈이 잘 안 보여.
아니.
<laughs>
어, 저희 논평, 논평을 하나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들, 미국을 좋아하시는 어르신들이 계시지만 이제 기후위기에 관련해서 미국이 좀 잘못하는 게 있기 때문에 저희가 논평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미국 기후위기의 주범 파리협정 탈퇴를 철회하라. 미국이 공식적으로 파리협정을 탈퇴할 것을 유엔에 통보하였다. 이천십칠 년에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공언한 것을 기어이 실행하고 말았다. 지구온난화를 가속화시키고 인류를 제육 차 대멸종의 길로 몰아넣을 비극적이며 전 세계의 분노를 야기할 결정이다. 기후변화를 부정하며 일방주의를 고집하는 미국 정부 행태는 전 세계적인 저항에 직면할 것이며 국제사회의 고립을 자초하는 일이 될 것이다. 미국은 파리협정을 탈퇴하면서 자국의 경제적 부담이 너무 크다고 주장했다. 미국은 누적 온실가스 배출량이 세계에서 가장 많은 국가이다. 때문에 전 세계 기후변화 피해에 가장 큰 책임을 져야 되는 국가이다. 가장 가난한 국가와 사람들이 가장 크게 겪고 있는 피해의 원인 제공자인 것이다. 다시 말해 가장 큰 기후 채무 국가인 것이다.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가 빚을 갚을 생각은 하, 하지 않고 자신들의 호주머니만 생각하고 있다. 무책임하고 부도덕한 일이다. 미국은 파리협정 탈퇴를 철회하고 성실히 파리협정을 이행해야 한다. 현재의 파리협정조차 기후위기를 막기에는 부족하다고 평가받고 있으며 유엔 사무총장조차 일 점 오 도 목표 달성을 위해서 더 과감한 온실가스 감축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 시점에서 미국의 파리협정 탈퇴 결정은 전 세계적인 기후위기 해결 노력을 무력화시키는 결과를 야기할 것이다. 미국이 따로 챙겨둔 또 다른 지구 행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면 이 자멸적인 결정을 당장 거둬들여야 한다. 녹색당은 전 세계 녹색당과 함께 미국의 자멸적인 결정을 규탄하는 지구적인 저항에 동참할 것이다. 그리고 이 멍청한 결정을 내린 트럼프 대통령을 대표로 하는 세력들을 미국 정치에서 몰아내는데 미국 내의 기후정의 활동가들과 연대할 것이다. 기후위기를 부정하고 악화시키는 세력을 백악관에서 몰아내라. 감사합니다. 이건 어르신들이, 어르신들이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어쨌건 기후위기에 대해서 미국이 잘못하고 있기 때문에
한마디 하시죠? 모르 한마디 하시죠. 너무 준비를 안 해.
할 얘기 없는데?
할 얘기 없어요? 마, 마무리 발언이라도.
아, 기본소득?
아, 예, 그런 거 얘기해. 재난기부.
예, 예, 저희는 대전녹색당 당원입니다. 오늘 자, 그 정당 연설에 나왔는데요. 어, 지금 어, 코로나발 경제 위기가 상당히 심각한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어, 그래서 어, 비정규직 그 다음에 프리랜서들, 자영업, 소상공인들이 지금 소득이 없어가지고 하루하루 버티기 힘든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저희 녹색당에서는 어, 기본소득을 지급할 것을 어, 정부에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기, 재난 기본소득에 대한 그런 호응들이 정부에서나 각 지자체 단체장들의 어떤 그런 호응들이 높은데요. 어, 그렇지만 이 대전시는 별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노력이 물론 이제 돈이 없어서 그렇다고 하지만은 어, 지금 돈이 있다 없다 따질 상황이 아니고요. 어, 지금 뭐 경상도라든가 서울, 경기도 어, 이런 지, 지자체 단체장들이 모두 결정을 해가지고 재난 기본소득을 어, 즉시 지급하기로 이렇게 결정한 상태고요. 오늘 이번 주 중으로 또 정부, 정부에서도 어, 천만 가구에 한해서 어, 백만 원 정도 지급한다는 그러한 계획이 이렇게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저희 그 대전 녹색당, 어, 녹색당이 요구하는 사항은 이런 재난 기본소득 한 번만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 차 산업 시대에는 직업이 없어지고 일자리들이 이, 없어지기 때문에 청년들이 직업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매, 매달 일정액을 기본소득으로 지급할, 지급할 것을 이렇게 요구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어, 기본소득 정책을 저희들이 갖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저희들이 일을 하지 않, 안 하는데 이제 돈을 어디서 나오냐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우리나라는 돈이 많습니다. 어, 부자들이 있는데 그걸 다 누가 갖고 있냐면은 어, 삼성이라든가 이 재벌들이 다 갖고 있어요. 어, 갖고 있고 어, 그러한 소득들을 풀지 않고 투자를 하지 않고 있는 거죠. 어, 그런 것들을 어, 다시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의 돈을 걷어가지고 이렇게 우리 시민들한테 나눠주자는 게 기본소득의 정책입니다. 그래서 많이 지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래서 이러한 기본소득만 전문적으로 그 정책적으로 하는 당이 있죠. 기본소득당이 있는데 요번에 기본소득당에서 국회의원 한 명이 배출될 것 같습니다. 그 용혜인 씨라고 그 민주당과 연합을 해가지고 어, 국회의원 될 것 같은데 그분 돼서 기본소득이나 좀 제대로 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어, 저희 녹색당도 물론 약간 뭐 잡음이 있지만은 그런 분들이 국회에 들어가서 작은 균열을 내서 우리나라를 진짜 살기 좋은 나라로 이렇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나가시는 시민 여러분, 어, 저희들이 연설도 하고 또 노래도 들, 그 드리고 노래도 불러드리고 했습니다. 어, 쉬시는데 어, 또 물론 뭐 잡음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또 작은 또 관심거리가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총선에서 정말 훌륭한 그런 국회의원들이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 대전 녹색당의 정당 연설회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 시간 다 된 것 같은데요.
삼십 분밖에 안 할 것 같아요.
저희 두 시부터 아니네요?
삼십 분?
어, 시간 많이 지난 줄 알았는데 두 시 이십오 분?
그러니까 이 삼십 분 정도 됐네.
삼십 분이 한 것 같아요.
국방은 비례대표가 누구 나왔어요?